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집모아분양티비의 한팀장입니다. 오늘 여기는 경기도 부천 신곡동에 나와 있는데요. 부천역 도보 삼 분 거리에 있는 신축 현장입니다. 십육 층 육십사 세대 시공이 되어 있는데요. 주거용 오피스텔과 아파트가 혼합되어 있습니다. 촬영하는 장소는 십 층이고요. 부천역 근처에서 저렴한 쓰리룸 현장을 찾는 분들에게 이 현장을 추천드립니다. 분양가격 삼억대부터 형성이 되어 있고요. 실입주금 사천이면 입주 가능한 현장입니다. 여기는 거실인데요. 넓은 사이즈의 거실을 자랑하고 있습니다. 거실폭 삼 미터가 나오고 있고 육 인용 소파 놓을 정도로 벽 길이감이 좋습니다. 천정에 시스템 에어컨 기본 시공이 되어 있고요. 거실 옆에서 나갈 수 있는 다용도실이 넓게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. 다용도실이 상당히 넓게 시공이 되어 있고요. 실외기실도 별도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. 전망은 아주 좋고요. 거실과 주방은 일체형입니다. 싱크대는 디귿자로 시공이 되어 있고 육 인용 아일랜드 식탁 잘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. 들어오는 현관 입구도 굉장히 넓게 시공이 되어 있고요. 여기는 안방입니다. 안방 사이즈 삼 미터 오십이 나오고 있습니다. 안방에도 화장실 구비가 되어 있고요. 안방에 있는 다용도실입니다. 이 현장은 다용도실이 두 개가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. 여긴 두 번째 방인데요. 삼 미터가 나오고 있습니다. 침대와 옷장 충분히 들어갈 수가 있고요. 세 번째 방입니다. 세 번째 방 사이즈 삼 미터가 나오고 있습니다. 세 번째 방도 침대와 책상 충분히 들어갈 만한 사이즈가 나오고 있습니다. 여긴 메인 화장실입니다. 넓은 사이즈의 메인 화장실을 자랑하고 있습니다.
부천역 인근에서 삼억대의 저렴한 신축 현장을 찾는 분들에게 이 현장을 추천드리겠습니다. 실입주금 사천이면 입주 가능한 현장입니다. 영상을 보시고 필요하신 분들은 빠르게 연락 주시고요. 좋아요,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.